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있지요? 자, 오늘도 목요일 돌아왔습니다. 함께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가정예배 드릴 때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잘 드리는 모습을 꼭 사진으로 찍어서 각 사랑방 목자님들께 전송해 주시면 4월 달에도 가정예배 시상을 꼭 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가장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모습 꼭 사진을 찍어 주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함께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찬양 이제 다 외울 수 있죠? 우리 가사를 잘 기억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할게요. 함께 고백합니다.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시 한번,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눈을 들어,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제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각 가정을 대표해서 우리 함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 잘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인데요. 제목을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작. 높아지신 예수님. 아멘. 자, 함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우리 각 가정에서 우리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모두 꺼내서 한번 말씀을 찾은 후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다 찾았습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읽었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 한번 기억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 사랑 안에 거함으로써 세상에 줄 수 없는 최고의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죄였습니다. 기억나죠? 최초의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의 죄가 우리의 죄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 죄악들로 인해 우리가 이 세상을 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희망을 또 소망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읽어볼까요? 시작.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셨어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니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낮아지심. 맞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을 보여주셨는지 하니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모두 몇 가지?
네 가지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셨어요. 첫 번째로 읽어볼까요? 인간으로 태어나심. 맞아요. 예수님은 휘황찬란한 천군 마차와 화려한 천사들과 함께 등장하신 것이 아니라 몇 프로? 100%, 100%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기까지 낮아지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에 복종하심. 맞아요. 예수님은 율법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복종하셔서 그 당시에 기록되었던 구약 성경과 또 그 당시 도시나 나라의 모든 법과 관련된 도덕들을 모두 복종하시면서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세 번째 시작. 십자가에서 죽으심. 맞아요. 우리가 잘 기억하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까지 낮아지신 예수님은 네 번째 시작. 3일 동안 죽음 가운데 계심. 맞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동안이나 죽음 가운데 계시기까지 낮아지셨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낮아지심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낮아지신 모습들을 보면 감동도 되고 또 은혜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파요. 그죠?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낮아지셨다니 결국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건가요? 목사님 너무 아쉽고 너무 슬퍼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낮아지셨다면 다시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다시 높아지셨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낮아지신 예수님이 계셨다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높아지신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할 때 낮아지심의 네 단계를 기억했다면 이제는 높아지신 예수님의 네 가지 모습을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높아지신 모습 읽어볼까요? 시작. 3일 만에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 한 단어로 하면 부활. 맞아요. 예수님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낮아지셨지만 여기서 그치신 것이 아니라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높아지셨습니다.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로 올라가심. 단어로 하면 승천. 맞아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모습을 제자들과 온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이후에 그 모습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거를 승천이라고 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승리하셨음을 알리셨고, 그리고 세 번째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 계심. 맞아요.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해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가 영원히 이걸로 이별인가요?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건가요? 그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사 무엇으로 다스리신다?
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 예수님은 이렇게 높아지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읽어봅니다. 시작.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심. 단어로 하면요, 재림. 맞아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왕으로 다스리고 계시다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때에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실 텐데요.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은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온 세상을 뭐하러 오신다고요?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단어로 하면 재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낮아지심의 모습과 반대로 이렇게 높아지셨어요. 세상을 향한 악한 마귀를 향한 승리를 선포하신 거예요. 예수님 높아지심 네 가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1번 단어로 하면 부활, 3일 만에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2번 단어로 하면 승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3번 단어로 하면 왕, 하나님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 계시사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함께 하십니다. 네 번째 단어로 하면 재림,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향한 계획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구원을 이루어 가셨어요. 그 예수님은 그렇게 낮아지셨지만 다시 어떻게 되셨다? 높아지셨어요. 오늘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나요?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받게 되면 이렇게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 네 가지, 높아지신 예수님의 모습 네 가지를 우리 친구들이 잘 설명할 수 있고 믿음으로 잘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어디에서나 우리를 향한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잘 새기고 남은 한 주간도 멋지고 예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는 친구들만 아멘. 네, 이상으로 우리 주기도문하고 가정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습니다. 남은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특별히 코로나 꼭 조심하고요. 마스크 잘 쓰고 교회에서 우리 밝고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했습니다. 안녕.